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스트로 플레이룸 메모리 초원 공략해보도록 할게요. 모든 퍼즐, 제품, 그리고 진행 가이드. 위에 바로 퍼즐 보이죠? 돌아 올라가면 됩니다. 밑에 저거 뽑는 거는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동전 뽑는 거니까 동전 드실 분 드시고, 퍼즐 먹어주고 점프 땡겨주고 길이 생기겠죠? 저기 앞에 퍼즐 또 보이죠? 이번 맵은 퍼즐을 그냥 보여주네? 대놓고. 이렇게 바람을 불어주시겠다. 오케이. 자, 이거 땡겨주고, 그냥 걸어가면 돼요. 저처럼 점프하지 마세요. 자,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일단 얘를 돌려줍니다. 기 모아서 돌려주고, 그럼 발판이 생기죠? 발판 타고 기다려. 그럼 바람 불어줄 거예요. 돌아서 여기 이쪽으로 가면 제품이 하나 있을 거예요. 제품 먹어주고, 플스 1인가봐요. 되게 오래된 것 같다 느낌이. 내려가고 빠세 임마. 자, 여기 오른쪽에 일단 얘네들 처리를 귀찮네. <laughs> 오른쪽에 여기 미끄러지니까 조심하고 요렇게 난간에서 올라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올라가고, 자, 여기서 구름 기다릴게요. 헤드처럼 생긴 구름이 올 거예요. 이거 타고, 그 다음에 가지 말고 여기 벽 쪽에 발판 올라가고, 여기서 큰 거 뽑으면 제품이 나옵니다. 이거는 뭐 저렇게 풍선 터트리는 거고, 온 김에 그냥 동전이나 먹자. 이거 제품 먹어주면 되겠죠? 이때는 뭐 마우스로 했냐? 볼마우스네? <laughs> 볼마우스 언제적이야? 아, 근데 볼마우스 약간 그 무거운 그립감? 그런 게 좀 그립긴 한데 한 번씩. 자, 여기 돌려주고 내려 찍어 임마. 찍어 임마. 머리 당겨주고 당겨주고 올라갑니다. 바람 부는 거 그냥 조심하고.
빠세. 처리해주고, 처리해주고, 처리해주고. 저리 가 임마. 얘 조심. 얘 조심. 자, 일단 위에 처리할게요. 자, 여기 처리한 다음에 돌아가서 여기 이쪽에서 2단 점프 할 거예요. 2단 점프 하고 다시 2단 점프. 이렇게 올라가면 퍼즐 먹을 수 있습니다. 자, 당겨주고 2단 점프, 2단 점프. 얘 번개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주먹으로 때리면 안 되니까. 여기 다 처리해야 됩니다. 처리해주고, 자, 머리끄댕이 뽑아줄게요. 아이고, 찍어 임마. 오케이. 땡겨주고, 땡겨주고. 자, 올라갑시다. 참고로 여기 공 굴리는 구간인데 여기가 조정이 조금 어렵긴 해요. 천천히 굴리면서 해야 됩니다. 땡겨서 지퍼 올려주고, 자, 이제 공이 될 텐데 천천히 천천히 굴리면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엄청난 컨트롤을 요구하는 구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뭐 지금은 아니지만 천천히 굴리면서 가면 돼요. 저는 여기 뭐 동전 먹고 갈게요. 타고 동전 먹고, 여기 왼 아래 여기 퍼즐 있습니다. 퍼즐 먹어주고 진행. 자, 올라가서 오른쪽에 동전, 그리고 왼쪽에 퍼즐 먹고 진행합니다. 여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길 따라 가시면 돼요. 길 따라 쭉 가다가 여기 이제 까만 바닥 나오면 왼쪽, 여기서 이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천천히 조정하세요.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저는 잘하니까 빨리 갑니다 그냥. <laughs> 메모리 카드. 자, 그 다음 깨주고, 자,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오른쪽으로 이제 발판이 올 건데 여기 지금 타야 돼. 오케이. 자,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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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오케이. 옮겨 타주고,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제품 먹어주고, 플스 1 CD인가봐요. 이제 왼쪽으로 가면 돼요. 발판 생겼어요. 이제 쭉 가면 되고, 이동 가고, 여기서 오른쪽 내려가지 마세요. 오른쪽으로 가서 아래쪽으로 쭉 갑니다. 빠르게 달려도 돼요. 이제 내려가고, 이제는 걱정할 거 없습니다. 그냥 알아서 조정 다 되니까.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오른쪽으로 꺾으세요. 오른쪽 꺾어서 가면은 퍼즐 먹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바람 불어주시고 전기구름. 자, 일단 진행합니다. 가서 땡겨주고 땡겨주고 점프. 여기 내려갈 거예요. 내려가서 발판 올라가고, 여기서 후 불어줍니다. 패드 불어주시고 기다려. 구름 생기면 점프해서 이동하고 동전 먹어주고 점프 점프 빠세. 뭐야. 오케이. 떨어질 거예요, 제 알아서. 구름이 가라앉기 때문에 밟고 나면 기다렸다가 구름 다시 생깁니다. 어차피 이거 땡기면 제품 나옵니다. 뭐야 이거는. 뭐 이리 생긴노. 이거 나오면 불어서 이동하면 돼요. 불어주면 자동 이동되고, 무시하고 갑니다. 없애주고 바닥 깨주고 밟아주고, 자, 왼쪽 오른쪽 동전 먹고 점프 조심하면서 천천히 하면서 퍼즐 먹어주고 기다려. 이렇게 넘어가고, 자, 여기 번개 조심. 자, 지금 지나가면 되겠죠? 없애주고 점프 기다려. 아, 원래 그냥 점프해서 지나가도 돼요. 근데 저는 걸어서 지나가겠습니다. 여기 2단 점프 없애주고, 지금 돌았죠? 바로 갈게요. 오케이, 이렇게 없애주고, 아, 뭐야! <laughs> 벌 받았나? 아, 급하게 가지 말고 천천히 갈게요. 이번에는 자, 돌면 점프, 점프, 점프. 없애주고, 자, 기다려. 앞에 퍼즐 보이죠? 자, 기다렸다가, 자, 잠시 기다렸다가, 지금 이동했다가 잠시 기다렸다가 점프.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자, 왼쪽으로 할게요. 기다렸다가 번개 지나가면 점프. 여기서 점프. 올라가고 없애주고, 그냥 무시할게요 이거. 자, 점프. 기다렸다가 점프. 오케이. 땡기면 제품. 멀티탭. 자, 점프, 점프, 점프. 자, 여기도 퍼즐 하나 있습니다. 일단은 위로 올라갈 거예요. 없애고 위로 올라가면 구름 보이죠? 구름 타고 갈 겁니다. 구름 타고, 자, 찍으면 점프. 올라가서 점프. 동전 먹고 2단 점프, 점프. 아이고! <laughs> 아, 이거 몰랐다. 아, 깜빡했다 이거. 오케이, 2단 점프. 아, 지금 바로 가면 되겠죠? 바로 가면 되겠다. 오케이. 자, 손 타고 갑니다. 여기가 좀 어려워요. 여기가 좀 어려워. 여기는 막 빙판길도 있고 그래가지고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지퍼 올려주고, 자, 가면 이제 핀볼 시작할 텐데, 핀볼. 자, 일단 가운데로 가야 돼요. 여기 가운데. 자, 여기서, 자, 일단 여기 볼링공을 다 없애야 됩니다. 가운데 핀을 다 없애야 돼요. 여기. 어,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 하나 남았다, 씨. 야, 나 졸로 보내줘. 야! 야! 오케이. <laughs> 가운데 핀을 다 없애면 이렇게 열리면서 퍼즐이 나옵니다. 그리고 왼쪽 위 여기로 이동하면 굴러가면서 퍼즐 먹고 이제 나가면 돼요. 이제 없어요. 바로 나가면 되는데 나 좀 보내줘 얘들아. 야, 보내줘. 야, 나 좀 보내줘. 보내줘 임마. 어이씨, 어이씨. 오케이. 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브레이크를 잡아요. 오른쪽으로 굴리면서 브레이크 잡으면 퍼즐 알아서 먹습니다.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갈 건데 천천히 천천히 조정하세요. 빙판에다가 낭떠러지라서, 예, 천천히 조종. 저는 잘하니까 조금 빠르게 갈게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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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오케이 오케이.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오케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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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제품 먹고 아날로그 컨트롤러. 네, 내려가서 오른쪽에 저기 퍼즐 보이죠? 퍼즐 먹고, 자, 이번에도 조심해야 돼요. 여기가 더 어려워요, 솔직히 빙판보다. 여기는 맞으면 튕겨나가기 때문에, 자, 이렇게 튕겨나갑니다. 보여주려고 이런 거예요. 보여주려고 이런 거야. 저는 그냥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이거야 뭐 빨리 지나갈 수 있어요, 이 정도는. 자, 요래 가다가 이렇게. 자, 잘 보세요. 자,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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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됩니다. 네, 천천히 잘 오시면 돼요. 제품 다마고찌야 뭐야 이거? 포켓 스테이션? 일본에선 유명하다? 다마고찌 맞는 것 같은데? 이러면 자동으로 이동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오케이, 올라가 줍시다. 그래서 당겨주면 플레이스테이션 1이 나오면서 마무리가 되겠죠. 자, 이렇게 메모리 초원 공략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